이건 불과 며칠 전 밤에 있었던 일이야. 말로 하거나 그냥 생각만 하면 진짜 미친 소리처럼 들려서 이렇게라도 글로 적어놔야겠어. 난 경찰 일을 오래 해왔어. 그래서 알아. 진짜 끔찍한 신고는 항상 같은 식으로 시작된다는 걸. 소음 신고 들어왔습니다. 아기 우는 소리 같아요. 확인 좀 해주세요. 그날도 새벽 2시 조금 넘어서 무전기로 그 말이 흘러나왔지. 나도 아빠야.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넘기지 못했지. 혹시 진짜 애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면 어떡해. 신고 위치는 여기서 서쪽에 있는, 정확히는 듀크 에너지 쪽에서 예전에 폐쇄한 변전소 근처였지. 지금은 낡은 철망으로 둘러쳐져 있는데 나는 그 지역을 잘 알아. 거긴 나무가 빽빽하고 풀이 우거져서 아기 유모차 끌고 다닐 만한 데는 절대 아니야. 하지만 노숙자들이 몰래 캠핑하는 장소로는 자주 쓰이지. 그래서 나는 그냥 어떤 힘든 상황에 엄마가 아기를 데리고 그쪽에 있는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아니었지. 신고자는 이름도 안 남겼어. 소리가 숲속 깊은 데서 들렸다는 말만 남기고 사라졌지. 내 생각엔 그냥 술 취한 아저씨가 숲에서 메기나 낚으려다 이상한 소리를 들은 게 아닐까 싶었어. 솔직히 나도 그런 상황 겪어봤고 그런 경험 있는 사람도 많아. 나 아는 사람은 그때 무서운 소리 들었지 하면서 무슨 티셔츠까지 맞춰 입고 다닐 정도니까. 나는 혼자 갔어. 사실 매뉴얼대로라면 백업을 기다렸어야 했지만 그땐 별 생각이 없었거든. 사람이 아니라면 분명 여우겠지 싶었어. 그놈들 내는 소리는 진짜 등골이 서늘해질 정도니까. 아니면 누가 고양이라도 숲에 버렸거나 진짜 최악의 경우라면 스라소니가 아닐까 싶었지. 왜 그렇게 확신했냐면 예전에 그쪽 호수 근처에서 그놈들이랑 몇 번 마주한 적이 있었거든. 걔들은 성질은 더럽고 무섭게 생겼는데 울음소리가 꼭 아기 울음소리 같아. 난 도로 옆에 차를 세우고 숲 안으로 걸어 들어갔어. 길은 없었고 한 15분쯤 계속 걸었지. 숲속엔 그저 낮게 드리운 가지들과 부드러운 흙뿐이었는데, 그런데 분명 지금 같은 4월이면 이래선 안 되는데 그날은 마치 날씨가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진짜 이상하게 싸늘했어.
그리고 그때 들렸어. 우에 하는 작고 약한 분명한 아기 울음소리였어. 갓 태어난 신생아 같은 느낌? 그 순간 나는 얼어붙었어. 그 소리가 내 딸의 울음소리랑 똑같았거든. 병원에서 처음 집에 데려왔을 때 그때 들었던 소리랑 완전히 똑같았어. 소리는 능선 너머 어딘가, 그러니까 내 앞쪽에서 들려왔지. 근데 뭔가 이상했어. 울음소리가 계속 반복됐는데 똑같은 높이, 똑같은 박자, 무슨 기계음처럼 너무 똑같았어. 마치 녹음된 소리를 틀어놓는 것 같았지. 나는 조심스럽게 손전등을 꺼내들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움직였어. 그리고 그 순간 눈을 봤어. 어둠 속에서 반사되며 반짝이는 그 수십 개의 붉은 눈동자를. 그것들은 정말 조용히 마치 딱 맞춘 것처럼 동시에 내 앞에 나타났어. 마치 알비노라도 걸린 듯 새하얀 사슴무리였지. 온몸이 뼈조각처럼 하얗고 뿔은 산호처럼 뻗어 있었어. 눈은 전부 빨갰고 한 20마리쯤 숲 한가운데 그냥 서 있었어. 그들은 내 앞을 가로막은 채로 도망치지도 움찔하지도 않았어. 그냥 나를 바라봤지. 근데 자세히 보니까 걔들 몸이 뭔가 이상했어. 잘못 꿰맨 인형처럼 관절이 너무 아래에 있거나 한 마리는 아예 다리가 반대 방향으로 꺾여 있었지. 그리고 무리 한가운데엔 뿔이 없는 사슴이 한 마리 있었어. 그건 다른 애들보다 작았고 아마 암컷이었을지도 몰라. 그리고 그 사슴이 입을 열었어. 근데 그 방식이 사슴이 절대 할 수 없는 방식이었고, 그리고 그 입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흘러나왔어. 내가 그 순간에 내 표정을 본 건 아니지만 딱 하나는 확실해. 정말 그 순간 온몸의 피가 싹 빠져나갔을 거야. 몸이 정말 끓는 듯이 뜨거워졌고 정말 도망쳐야 했는데 난 움직일 수 없었어. 그리고 그 다음은 말로 설명하기 힘들어. 기억이 통째로 끊겼거든. 1시간 정도 그냥 사라졌어. 정신을 차렸을 땐 아직도 숲속이었고 그 사슴무리 사이에 서 있었어. 아직도 울음소리는 멈추지 않았지. 내 턱은 누가 망치로 내려친 듯 아팠고 목 뒤로는 따뜻하고 끈적한 피가 흐르는 게 느껴졌어. 입안은 쇠맛, 피맛으로 가득 찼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악취가 코를 찔렀지.
난 몸이 떨렸고 헛구역질을 시작했어. 그리고 그 순간 분명히 봤어. 사슴 몇 마리가 웃고 있었지. 난 손전등을 들어 올렸고 그 순간 그것들이 전부 동시에 고개를 돌렸어. 한 마리도 빠짐없이. 그리곤 숲 안으로 걸어 들어갔어. 이윽고 나무 사이사이로 그 하얀 몸들이 하나둘 사라졌지. 그리고 울음소리도 그쳤어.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스위치가 꺼지듯이. 난 그 자리에 한 30초쯤은 더 서 있었던 것 같아. 그제서야 다리의 감각이 돌아왔고 그런 공포가 처음이라 사실 아래가 좀 축축해졌었어. 시계를 보니 새벽 3시 30분이었지. 정확히 내가 차를 세우고 무전을 보냈던 시점에서 1시간이 지나 있었어. 그리고 가장 이상했던 건 내 어금니 하나가 없어졌다는 거야. 또 순찰차로 돌아가 상황을 보고하려고 했는데 무전기에선 계속 잡음만 났어. 결국 5마일쯤 떨어진 지점에 도착해서야 전파가 다시 터졌고 그제서야 연락이 됐지. 정말 말도 안 되게 긴 거리였어. 내 평생 그렇게 멀게 느껴진 길은 처음이었거든. 다음날 아침 나는 동물관리국이랑 같이 다시 현장으로 갔어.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어. 발자국도 털도 어떤 흔적도 심지어 어떤 짐승의 기척조차도 없었지. 딱 하나, 덤불 사이에서 발견된 어금니 하나를 제외하면 말이지. 그건 사람의 젖니였어. 그러니까 아기 이빨 말이야. 동물관리국 직원은 그 울음소리는 아마 노숙자 엄마랑 같이 있던 아기 소리였겠죠. 이렇게 말하더니 어깨를 한번 으쓱하고는 그 이빨을 그냥 숲속으로 던져버렸어. 근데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지만 난 그걸 다시 주워서 집에 가져오고 말았지. 내가 미쳤다고 해도 좋아. 실제로 요즘은 팀 전체가 나를 미쳤다고 생각하거든. 심지어 보고서 낸 다음엔 약물 검사까지 권유받았을 정도로. 근데 말이야, 진짜 문제는 그 다음부터야. 그 이빨을 집에 가져온 후로 밤이면 우리 집 마당에 흰 사슴들이 아른거려. 순찰차를 몰고 있을 땐 차 앞으로 막 뛰쳐나오기도 하고 우리 집 뒤에 숲속에선 아기 울음소리도 들려. 심지어는 집 근처가 아니고 완전 멀리 떨어진 산으로 <laughs> 하이킹 갔을 때도 들렸어. 자려고 누워도 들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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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계속 아기가 울고 있어.
근데 내 딸은 올해 14살이야. 난 아기가 없어. 그리고 딸이랑 같이 살고 있지도 않아. 이혼한 지도 오래됐거든. 그리고 가장 끔찍한 건 그 전니 지금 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렇게 글을 쓰는 거야. 지금 이 순간 난 우리 집 거실에 앉아서 보안 카메라를 보고 있어. 화면 속 우리 집 마당에 흰 사슴 한 마리가 서 있어. 그리고 지금 그 사슴이 비명을 지르고 있어. 소리 지르고 욕하고 있어. 근데 그건 더 이상 아기 울음소리가 아니야. 그건 내 목소리야.